살짝 이렇게 팔을 올렸을 때 뭐 타투 하나가 있다든지, 화이트 드레스 셔츠를 또 이렇게 다 잠그면 너무나. 안녕하세요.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하니날다입니다. 오늘은 남성분들께서 많이 많이 기다려주셨던 여름 남성 향수 그리고 패션 스타일에 대한 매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향수는요, 4711의 아쿠아 콜로니아 라임 앤 넛메그예요. 이제 어느 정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시라면 이름에서부터 느끼실 거예요. 아, 라임이구나, 시트러스하겠구나. 맞아요. 시트러스한 향이에요. 라임이 처음부터 아주 강하게 등장하는데 그렇게 코를 너무 공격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라임이 기분 좋게 등장을 해요. nutmeg는 육두구라고 해서 사향, 그러니까 머스크 향이 나는 호두예요. 송송송 썰어져 있는 라임이 올려져 있는 호두파이. 근데 그 호두파이의 향이 조금 다른 호두보다 더 머스크의 느낌이 좀 진하게 나는 그런 파이를 먹었을 때 향이라고 제가 얘기를 드려요. 여름에 땀도 좀 많이 흘리시고 그리고 여름에 활동도 많이 하시는 남성분들 캐주얼한 의상을 즐겨 입으시고 뭐 스트리트 캐주얼 즐기시는 분들도 좋으시고요. 잔향이 nutmeg의 그 고급스러운 잔향이 남거든요. 그 조향사가요, 게자슌이라고 해서 Escentric Molecule이라는 향분자 하나로 향수를 만든 그 아주 혁신적인 향수가 있어요. 그걸 또 만들었던 조향사세요. 라임과 nutmeg 이 두 가지의 향으로요, 라임의 그 익숙한 시트러스함을 아주 고급지게 잘 풀어냈어요. 용량도 굉장히 크고요, 가격이 굉장히 착해요. 여름에 부담 없는 향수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특히 또 오드콜론이기 때문에 땀이 좀 많이 나셔서 향수가 좀 길게 가는 향수보다는 좀 잔향 시간은 짧더라도 기분 좋게 본인을 이렇게 리프레시 시켜주길 원하는 그런 남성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향수예요. 노란빛 살짝 들어간 초록색, 연두색 컬러, 이런 연두빛 컬러가 약간 포인트로 되어 있는 뭐 일러스트레이션이 그려져 있는 하얀색 티셔츠 좋고요. 두 번째 향수는요, 여름 향수를 말할 때 결코 빼놓을 수 없는 향수죠. 에르메스의 운 자르뎅 수르닐, 나일강 위의 정원이라는 뜻을 가진 향수예요. 마스터 조향사인 장클로드 엘레나 조향사가 조향을 했고요. Grapefruit과 그린 망고가 처음부터 등장해서 시트러스한 계열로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 라임 and nutmeg 이 향수보다는 덜 시트러스하게 느끼실 거예요. 잔잔한 시트러스함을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peony lotus 꽃과 머스크 이런 베이스 노트들이 굉장히 잘 만들어진, 정말 잘 만들어진 향수예요. 데일리 향수로 사용하기 굉장히 좋으시고요. 남자들이 향수를 뿌리는 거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뭐 약간 핀잔을 준다든지, 요즘은 그런 곳이 많이 없어지길 바라지만요.
그런 곳일 경우에 은은하고 점잖게 즐기시기 좋은 향수를 추천드릴 때 이 향수를 추천해요. 사실 패션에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쓰시는 분들, 그냥 뭔가 여자친구가 사주신 거 입으시고 부인이 사주신 거 입으시고 약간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냥 편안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뭐 캐주얼 룩이나 그래도 이제 회사 가실 때는 회사에 맞는 옷을 입으시고, 그리고 캐주얼하게 입을 땐 캐주얼하게 입으시는 그런 분들이 편안하고 무난하게 입기 좋은 향수예요. 세 번째는요, 아쿠아 디 파르마의 미르토 디 파나레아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향수를 비누향이라고 얘기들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비누를 많이 사용하시나 봐요. 네, 이렇게 잔잔하고 은은하게 흐르는 정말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활짝 웃는 웃음 말고 왜 너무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서 그 살포시 미소 짓는 거 있잖아요. 그런 미소가 실려 나온 듯한 그런 향수예요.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에서도 한참을 더 가야 만날 수 있는 그 파나레아 섬, 그 섬에서 자라는 미르토라는 식물, 칼라브리안 레몬, 오렌지, 바질 뭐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들어가 있는데요. 그냥 첫인상 자체가 정말로 휴양지에서 만나는 고급스러운 향을 여러분이 느끼실 수가 있어요. 절대 무겁지 않고요. 사람을 정말 기분 좋게 만져주는, 사랑하는 사람의 아주 기분 좋은 손길과 같은 그런 이 보틀 그대로의 블루, 그리고 물이 이렇게 투영된 투명한 블루 컬러가 떠오르고요. 어떤 패션 룩에도 어울려요. 캐주얼하면 캐주얼한 대로, 그리고 스포티하게는 스포티하게, 또 클래식한 정장에는 또 클래식하게, 시간과 경우에 맞춰서 패션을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감각을 가진 남성분이라면은 그냥 이 향수 하나로 all kill 하셔도 괜찮으세요. 겨울에는 제가 좀 우디하게 또는 뭐 스파이시하게 이렇게 찾지만, 제가 여름에는 좀 더 한층 가볍게 하지만 너무 시트러스한 건 원하지 않아요. 이런 남성분들한테 제가 데일리로 입기도 너무 좋고요. Eau de parfum이 아니라 eau de toilette 장점을 아시는 분들, 오히려 잔향이 오래 남지 않아서 제가 기분 좋게 한 번 더 오후에 입기 좋은 향수로 추천해주세요 하면 차 안을 기분 좋게 만들어주고 싶다, 그런 남성분들이라면은 꼭 이 향수를 제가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추천드리는 향수는요, 바로 프레데릭 말의 제라늄 뿌르무시입니다. 여름에 남성 향수 이야기할 때요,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향수죠. 배우 유아인의 매니저분이 뭐 매장에 들르셔가지고 굉장히 뭐 많이 사갔다 뭐 이런 이야기도 전해져 오고요. 마스터 조향사인 도미니크 로피옹이 조향한 향으로요. 향수만 맡으면 뭐 머리가 아파, 그냥 좀 시원하면 좋겠는데 근데 과일이나 뭐 이런 건 좀 싫고 그러신 분들한테 제가 항상 추천하는 향수예요.
대부분 좋아하세요. 민트 absolute와 페퍼민트가 시원하게 코를 열어주거든요. 첫인상에서부터 그냥 시원한 초록색의 그린 그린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러면서 잔향은 뭐 와인 머스크나 benzoin이나 sandalwood나 이런 향들이 그윽하게 남아서요. 잔향까지도 충분히 멋있게 즐길 수 있는 eau de parfum이에요. 그래서 eau de parfum으로서 지속력이 좀 더 긴 향수를 찾으시는 분들, 여름에 이 무덥고 습하고 이런 여름에 코가 이렇게 좀 시원하게 뚫리는 제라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장미와 향군자가 이제 비슷한데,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제라늄이 어느 지역에서 났느냐에 따라서 그 장미향 중에서도 약간 장미를 꼭 받치고 있는 그런 풀잎의 향이 좀 더 초록의 향이 센 향들이 있어요. Chinese 제라늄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처음에 만나는 민트와 페퍼민트의 그런 그린함을 계속 여러분이 즐겁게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남성성이 조금 이렇게 두드러지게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남자분들, 상황과 때에 따라서 패션을 추구하는데 정장은 완전히 정장을 입으시고, 그리고 캐주얼 할 때는 정말 캐주얼 입으시는, 살짝 이렇게 팔을 올렸을 때 뭐 타투 하나가 있다든지 화이트 드레스 셔츠를 또 이렇게 다 잠그면 너무나 완벽한 맞춤 정장을 차려 입으신 그런 남성분들, 핑크 스트라이프 셔츠를 과감하게 입으실 수 있으신 분들, 프레데릭 말이 어렸을 때 사용했던 굉장히 고급스러운 비누에 제라늄 에센셜 오일, 거기에 있었던 그 제라늄의 그 그린 그린함, 그 고급스러웠던 비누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만들어낸 향이에요. 프레데릭 말 어르신 자체가 할아버지는 크리스찬 디올의 향수를 런칭을 하셨고, 어머니는 크리스찬 디올의 아트 디렉터이시면서 옴무 향수를 또 런칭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프랑스 안에서도 굉장히 향의 축적을 오랫동안 했던 경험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향수는요, 세르주 루텐의 렌느드 베르입니다. 렌느드 베르는요, 처음 딱 만나면 이런 말씀 하세요. 뭔가 어렸을 때 철봉에 매달려고 나서 그 철봉에서 그 쇠의 냄새, 그걸 맡는 기분 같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해주시거든요. 한여름에 만나는 겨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 사람의 체온을 이렇게 떨어뜨려주는 듯한 기분이 들게 만들어주는 aldehyde한 약간 파우더리한 그 느낌들이 잔잔하게 펼쳐지고, 샤워를 이제 막 마치고 나왔는데 에어컨 바람이 나를 이렇게 싹 만져주는 그 순간에 그 기분을 느낄 수 있다라는 얘기들을 또 해주세요. BTS의 노래 중에 윈터 베어라고 있는데 그 노래와 함께 이 향 만나거든요. 너무 잘 맞아요. 그 겨울에 사복사복한 그 눈이 녹는 그런 순간에 겨울의 그 질감이 있잖아요. 그 질감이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만나면 더할 나위 없이 몸이 뭔가 시원해지는, 그 옛날에 그 마시던 암바사라는 드링크가 있는데요. 그 암바사 드링크에서 너무 코를 쳤던 그거 살짝 드러내고 그 밑에 흐르던 그 향을 만나는 기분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저는 이 향수는요, 화이트 드레스 셔츠가 잘 어울리시는 남자분 같은 와이트 컬러여도 컬러가 살짝살짝 다르거든요. 그걸 또 좀 알아주시는 분들, 와이셔츠의 재질감이나 두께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와이셔츠가 하나가 아니라 좀 여러 개를 가지고 계신 black and white의 조화를 좋아하시는 남성분들은 자기의 몸을 너무 편하게 만들어주는 좀 오버사이즈의 옷 같은 건 좀 안 입으실 것 같아요. 뭔가 자기의 몸에 딱 핏되고 잘 맞춰져 있는 정말 맞춤 정장 딱 입으시고 이런 분들이실 것 같거든요. 물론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가 그냥 추천하는 거기 때문에요. 그냥 편하게 입으셔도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요, 향은 내가 좋으면 그게 내 향인 거예요. 여러분의 패션 룩하고 상관없거든요. 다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주 간단한 가이드라인을 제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데일리로 회사에 가시는 그 옷에 편안하게 입는 향수를 찾으신다면요, 에르메스의 운 자르뎅 수르닐 오드투알렛의 매력을 충분히 이해하시면서 블루라는 컬러를 본인의 컬러 포인트로 활용하실 수 있으신 분들, 때에 따라서 패션을 잘 활용하시는 분이시라면은 아쿠아 디 파르마의 미르토 디 파나레아. 뭔가 극단적인 패션, 예를 들면은 정말 스트리트 패션도 소화해내실 수 있으시면서 그러시면서 정장을 입어야 되는 그런 자리에는 아주 완벽한 정장을 소화해내실 수 있는 분이시라면은 프레데릭 말의 제라늄 뿌르무슈. Black and white look을 즐기시면서 화이트 드레스 셔츠가 너무 잘 어울리시는 분들에게는 세르주 루텐의 렌느드 특유의 그 잔향이 있잖아요. 우리가 코롱 냄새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 엘리베이터에서 만났을 때 아, 또 이거야 뭐 이렇게 느끼지 않는 향수를 일단 제가 추렸고요. 그리고 잔향이 너무 무겁지 않게 남는 향수들, 그래서 향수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한테 선물로 주셔도 사실 굉장히 환영받을 수 있는 향수들로 제가 골라보았어요. 이번 여름은 정말 다들 덥다고 하는데요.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로 할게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